지난 영상에서 거상 오토 사태에 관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6월 1일부터 거상은 오토 같은 불법 프로그램 제재가 다른 게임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변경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토 문제는 거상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독 거상이 오토 문제로 비난을 받는 이유는 바로 대처가 미흡했습니다. 유저들이 오토들이 자동 사냥을 못하도록 사냥터의 길을 막거나 게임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로 방해를 하면 오토를 제재하는 게 아니라 길을 막고 오토를 방지하려고 노력했던 유저가 제재를 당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게임사에서 오토 방지를 위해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닙니다. 매번 패치마다 자동사냥 방지 문구 개선 및 퀴즈 같은 시스템을 넣어서 오토를 막아보려고 했으나 패치가 되면 며칠도 안 되어서 오토들은 자동사냥 방지 시스템을 뚫어버렸습니다. 유저들의 보이콧 운동이 펼쳐지고 게임사는 이제서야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계정명은 일부 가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충분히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 명단을 공개할 수 있었지만 여태껏 하지 않았다는 것에 유저들의 불만은 더욱 폭발했습니다. 거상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니지나 모바일 게임처럼 공식적인 자동 사냥 기능을 넣으면 되잖아.
거상의 근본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 임진록을 RPG 게임으로 만든 것입니다. 아무리 패치가 되고 바뀌어도 RTS 게임의 특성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같이 여러 유닛을 컨트롤을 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 사냥 속도가 사람마다 차이가 발생하고 이 차이는 아이템, 게임 머니로 이어집니다. 즉 컨트롤은 거상의 또 다른 돈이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동사냥 시스템을 도입하면 게임의 근본이 흔들리게 됩니다. 컨트롤에 따른 차이가 없어진다면 손으로 직접 사냥하는 유저들이 바보가 되어버립니다. 만약 지금 스타크래프트가 자동으로 유닛을 뽑고 컨트롤까지 해버린다고 생각하면 끔찍하겠죠? 그렇다면 거상 유저들은 무엇을 원하냐? 모든 거상 유저들의 의견을 알 수 없지만 어릴 때부터 짧게 거상을 즐겼던 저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유저가 오토를 신고할 수 있게 패치를 해야 합니다. 현재 오토 신고는 상단의 대방과 소상단의 리더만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오직 대방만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유저들이 신고를 할 수 있으면 악용이 될 여지가 있지만 허위 신고 시 페널티를 부여한다면 크게 문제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거상 오래한 유저들은 캐릭터의 움직임만 봐도 오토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자동사냥 방지 시스템 도입. 예전에는 문자 입력하는 방식밖에 없었고 지금은 퀴즈 형태도 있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개발자들과 유저들의 창의성을 한 곳에 모아서 거상만의 자동사냥 방지 시스템을 개발해야 합니다.
불법 프로그램 제작자들에게 법적 대응. 라이엇 게임즈는 한때 헬퍼 대란으로 유저들의 불만이 폭발할 때 헬퍼 제작자들에게 소송을 했습니다. 물론 소송에는 많은 비용이 들겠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반드시 해야 합니다. 저의 의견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